외할머니 월급날 이하재. 아빠가 회사에 출근하면 띵동 외할머니가 우리 집에 온다. 엄마도 회사에 출근하면 외할머니는 일을 시작한다. 한 살 먹은 동생과 나에게 밥을 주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화분에 물 주고 강아지 밥 주고 강아지 목욕도 시키고 동생이 울면 업어서 달래주고 외할머니는 아픈가 보다. 걸레질하다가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팔자야 한다. 오늘은 피자하고 맛있는 과자를 먹었다. 내일도 맛있는 거를 먹을 거다. 이건 나만 아는 비밀인데 어제가 외할머니 월급날이었다.